준하는 나쁜 말도 알아?
나쁜 말? 네, 알아요.
어떤 거 알아?
다 아는데.
보여줄 수 있어?
안 말할 거예요.
못 말하겠어요.
왜?
하나 말할게요. 말할까요?
음.
쩐다고.
우리 헤어지자랑 나 너 싫어.
자식.
바보, 멍청이. 또 그것밖에 몰라요. 음. 음, 가요.
진우가 아는 나쁜 말.
나쁜 말?
아는 말들을 보여줄 수 있어?
지금요?
한번 들려줄 수 있어?
여기서요? <laughs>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입모양만 한번 보여줘, 입모양 그러면.
네, 입모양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지금 못해.
열여덟.
말. 말. 말이나 정신, 비읍, 비읍,
비읍, 시옷.
정신 새끼. 정신도 있고 랄,
지을, 리을, 이랄, 아, 그.
아스팔트에 네 명상을 갈아버리게. <laughs> 더는 못할 것 같아요.
더 많은데 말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왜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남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고 좀 보기에도 안 좋으니까.
그 말하고 나면 좀 죄책감이 들 것 같고 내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지? 나도 참 신기한 애다 하면서 무서워져가지고.
그런 말은 어- 어디서 배웠어?
학교. <laughs> 학교에서 애들이 욕 진짜 많이 해요.
친구들이 말해서 그런 것 같아요.
어디서 배웠어?
형아가 사촌 언니.
마트 같은 데서 어떤 사람이 욕하는 거 봤어요.
그런 욕을 들으면 기분이 어때?
기분이 나빠요.
슬프고 기분 나쁘고 경찰에 신고하고 싶어요. 원래 사이좋게 지내야 하잖아요.
세상에 욕이란 게 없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는 나쁜 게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준호가 아는 예쁜 말.
예쁜 말 많아요. 우리 같이 가위바위보 하자랑 너 진짜 예쁘다. 너 귀엽다. 나랑 놀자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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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사랑해.
고마워.
나 도와줘서 고마워.
착하다, 예쁘다, 사랑스럽다. 사랑스럽다.
너는 할 수 있어. 걱정 마.
넌 할 수 있어? <laughs> 잘했어? 우리 아들 하면서 되게 그때가 되게 좋더라고요.
사랑해.
상상만 해도 좋아?
네?
상상하니까 좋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자유학기제 사회참여반 붕어빵주입니다. 저희는 사회참여반을 통해 지금까지의 저희의 활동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희는 학생들이 욕설 사용을 일상용어로 쓰지 않게끔 하는 것을 목표로 잡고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학생들이 자신과 학우들의 욕설 사용이 심각한지를 지각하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하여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의 결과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심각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욕설 사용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부터 많이 들어왔지만 그냥 넘어갔던 욕설은 남에게 상처를 준다 라는 말이 학생들에게 새롭게 전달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욕설로 인해 상처를 받았던 학생들의 사연을 모아 녹음하고 영상으로 만들어 알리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저희가 만든 영상을 시청한 학생들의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욕설 사용이 심각하다며 줄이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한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일부의 학생들이지만 조금이라도 욕은 장난이라는 생각을 하는 학생들의 수를 줄인 것만으로도 저희는 뿌듯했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작은 실천으로도 서로의 잘못된 생각을 고쳐가며 고운 말이 오가는 사회가 된다면 좋겠습니다.
네, 저기 해주세요. 저기. 선생님 맞으신가요?
박현자에는 무슨 네 명이 누가 있죠?
오케이, 그것도 괜찮아요.
그것까지 합시다.